전형이 총 3가지가 있는데
면접을 보는 게 너무너무 떨렸었고요.
그냥 그대로 살아라.
26학번 화이팅!
26학번
저는 지금 동아대학교 태권도학과 2, 3학번으로 재학 중인 윤서진입니다.
저는 지금 관광경영학과 재학 중이고 다메이트도 같이 활동하고 있는 김은채입니다.
저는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재학 중인 1학번 김주현이라고 합니다. 제가 미디어 커뮤니케이션 학과에 지원하게 된 이유는 고등학교 2, 3학년 때부터 광고 기획자 그리고 마케터를 좀 꿈꾸고 생기부를 적어왔기 때문에 동아대 미컴과가 저한테 적성에 맞고 학종으로 지원했을 때 메리트가 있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지원하게 됐습니다.
저는 고등학교 때 입시 미술을 하다가 그만두고 그 스튜어디스라는 꿈이 생겼는데 항공과 진학하게 되면은 그 직업을 선택하지 않았을 때 길이 너무 줄어들 것 같아서 비슷한 계열인 관광 경영으로 가자 해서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만 해왔는데 고등학교 오니까 아, 내가 제일 잘할 수 있는 게 태권도니까 이 분야를 좀 더 살려보자 싶어서 태권도학과에 좀 지원하게 됐던 것 같습니다.
입시 미술 할 때부터 동아대에 대한 이미지가 되게 좋았었거든요. 그냥 그래서 또 동아대학교로 가고 싶었고 관광경영학과 있는 데 중에서도 괜찮은 것 같아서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태권도에서 동아대는 너무 유명하다 싶어가지고 어릴 때부터 동아대를 알고 지냈고 동아대가 태권도에 지원을 잘해준다 들어가지고 지원하게 됐습니다.
또 간판학과기는 하니까.
저희 간판학과입니다.
진짜 자부심이 있어도 되는 것 같아요.
선후배 간의 관계가 되게 끈끈하고 행사가 많은 만큼 또 단합이 잘 되기 때문에 공동체 의식이 좀 잘 생긴다는 점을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두가 끼와 재능을 갖춘 그런 좋은 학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학교 자체로 좋았던 거는 제가 북인 캠퍼스를 다니고 있는데 승학 캠퍼스에 비해서 좀 고도가 낮다 보니까 <laughs> 저희는 평지거든요. 그래서 이제 학교 왔다 갔다 하는 게 편했고, 학과로서는 저희 학과에 되게 재밌는 선배님들도 정말 많고 그 선배님들이랑 같이 노는 자리도 많아서 엄청 끈끈해요, 선배님들이랑. 그런 부분에서 좋았던 것 같아요.
일단 승학캠은 오르막길이라서 할 말은 좀 없긴 한데 <laughs> 저희 교수님과의 사이가 되게 끈끈해가지고 그냥 심심하면 가서 담소 나눌 수 있을 정도로 친하고 그 정도로 친하니까 또 잘 챙겨주시고 아무래도 태권도 가다 보니까 선수단이 활성화가 돼 있는데 여기서 또 각종 코치님들이 다들 엄청난 경력의 소유자로서 체계적인 운동을 또 배울 수 있고 이런 점에서 저희 학과가 정말 최고라 생각합니다.
저는 학생부 종합 전형으로 교과도 같이 지원을 했고, 이 전형 선택한 거는 입시미술 했을 때부터 동아대학교에 대한 애정이 있어가지고 교과랑 종합 둘 다 넣게 되었습니다. 네, 면접도 같이 봤습니다.
저는 학생부 종합전형 농어촌 전형으로 들어왔고요. 농어촌 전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지원 자격이 되는 시의 학교를 나왔다면 자격이 생기는데요. 전체적으로 학생부 종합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 다른 점은 지원 자격이 있다는 점이랑 면접을 보지 않는다 정도 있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전형이 총 3가지가 있는데 예체능 우수자, 체육특기자, 잠재능력 우수자인데 저는 그중에 예체능 우수자로 그 경기 실적 단품증이라는 성적을 서류로 제출해서 들어온 케이스고 면접은 안 보고 실기를 보고 들어왔습니다. 네, 어렸을 때부터 태권도를 해서 고등학교 때 시합을 뛰면서 메달 딴 성적을 서류로 제출하면 그게 점수로 반영이 돼가지고 실기 40%, 출석 5%, 교과 성적 25%, 경기 실적 서류 낸 거를 30% 통합해가지고 들어오게 됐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입시에 관련한 키포인트는 일찍 진로에 대한 생각을 해놓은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2학년 때부터 광고기획자, 마케터로 진로를 설정을 시켜놓고 교내 특강이나 발표나 세특 작성을 할 때도 마케팅 측면에서 많이 적었기 때문에 자신의 진로나 원하는 전공에 관련해서 조금 일찍 세특이나 그런 생기부를 채워 넣으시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세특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면접에선 되게 중요해서 그 과목 상관없이 글자 수 최대한 많이 채우는데 노력을 많이 했고, 저는 이제 생기부 채우려고 3학년 때는 동아리 회장도 맡아서 했었고 2학년 때는 동아리를 만들어서 만든 동아리 회장도 좀 하고 했었거든요. 그런 게 하나하나 쌓이면서 한 줄씩 더 채워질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이제 3학년 때 입시랑 관련된 도움은 대부분 선생님한테 많이 받았고 모의 면접이라든지 질문지 첨삭 위주로 많이 도움을 받았어요.
태권도 학과라고 공부를 못한다는 건 정말 옛날 말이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저희가 어느 정도 성적 비중이 좀 있어서 이런 부분도 좀 챙기면서 연습 많이 해서 실력으로 승부를 보는 그런 전략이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면접을 보는 게 너무너무 떨렸었고요. 그 면접 대비한다고 질문 같은 거를 적어보는 거는 진짜 20개 넘게 준비를 해봤던 것 같고 그 선생님이랑 모의 면접도 한 2번 정도 해봤고 첨삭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친구랑 같이 면접을 보러 갔었는데 딱 그 학교에 도착하니까 이제 면접 장소 이렇게 적혀져 있는 표지판이 있더라고요. 혹시 도우미 분들이 체육관으로 안내를 도와줬어요. 그래서 체육관에 번호대로 쭉 앉아 있다가 순서가 되면은 이제 들어가게 되는데 들어가면 앞에 3분 정도가 이제 면접관 분으로 계셨고요. 이때가 제일 떨렸던 것 같아요. 왜 해당 과를 가고 싶어 하는지, 그 학과에 대한 질문하고 뭐 고등학교 때 뭐 어떻게 해왔는지 이런 거를 좀 많이 여쭤봤던 걸로 기억을 해요.
실기장 딱 가면 블라인드 테스트처럼 그렇게 하는데 조끼에다가 번호 새긴 걸 입고 번호를 뽑으면 이제 다 정당하게 순서를 딱 정해서 그대로 실기장으로 이동을 해가지고 들어가면 블라인드가 하나씩 다 쳐져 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전공이 품새다 보니까 겨루기가 되게 어렵게 느껴졌는데 겨루기 밑을 잡아주는 선배님들이 소근소근 되게 이렇게 돌려차기, 옆차기, 지금, 지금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오히려 긴장 풀려서 좀 잘 쳤던 것 같고 교수님들도 되게 인상이 온화하셔가지고 생각보다 긴장도 좀 덜 됐던 것 같습니다. 필수 조건으로 보는 게 기본 발차기고 그 다음에 선택으로 겨루기랑 품새, 시범 중에 이 세 가지 중에 자기가 제일 자신 있는 종목을 골라서 하면 딱 됩니다.
최대한 눈 많이 마주치면서 웃으면서 진짜 들어가고 싶다는 그 기운을 계속 보내니까 그냥 상대방도 되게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저희가 인의예지, 예의범절을 중요시하는 무도 스포츠다 보니까 저희 품새 채점표에도 기의 표현이라는 게 있는데 이게 저는 눈빛에서 나온다 생각해서 그 사람의 기가 이렇게 있는데 그걸 표현하는 눈빛 이글이글 이런 느낌? 교수님들 앞에 갔을 때 인사 잘하고 예의 범절하게 하고 열심히 하는 모습, 태도도 되게 많이 보시는 것 같아가지고 중요하게 생각하고 자신 있는 분야에서는 더 자신 있게 보여주고 안 되는 부분에서는 좀 보완하려고 노력하는 모습이라도 보여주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습니다.
태권도학과라서 되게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학문적으로 배우는 것도 진짜 빡세고 다들 태권도학과는 뭐 배워 하는데 생각보다 엄청 전문적으로 많이 배우고 운동을 맨날 훈련하다 보니까 놀 시간이 조금 <laughs> 없다? 그 대신 추억은 또 선수단끼리 되게 많은 것 같습니다.
좀 현실에 대해서 좀 필수로 알고 입학을 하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건, 아무리 선배가 술 강요를 하더라도 그분들이 뭐 대학생활 책임져 주는 거 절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거 잘 빼면서 즐거운 술자리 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당해보셨나 봐요.
아니요, 저 안 당해봤어요.
학점을 20살이라고 안 챙기지 말고 할 건 하면서 놀아라. 다들 옆에서 놀아도 된다고 하니까 안 챙기고 열심히 놀았는데 그게 제가 제일 후회하는 것 중에 하나거든요. 동아대 그래도 학교에서 지원해주는 장학금 제도도 되게 많고 학교 시설도 좀 노후된 곳들은 최대한 빨리빨리 매년 좀 바꾸려고 하는 게 있어서 그런 부분에서 들어와도 충분히 좋게 느낄 수 있을 것 같다. 예. 마음 편하게 <laughs> 먹고 들어와라.
둘, 셋, 26학번 화이팅!
26학번 화이팅! 학과 자랑을 조금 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다들 학과에 대한
애정이, 저는 근데 진짜 저희 학과 애정이 진짜 많이 있어가지고.